사십이 쪽에 사 다시 일 번이지. 삼 번 뭐가 있어? 에이비가 있네, 맞지? 에이비가 있고 또 뭐 있어? 각 A가 있지.
네.
각 A가 있고 또 뭐가 있어? 각 B가 있어, 맞나?
네.
이거라고 할까? 각 B가 있어. 근데 자, 일 번 순서는 어떻게 돼? 일 번 순서는 뭐야? 에이비부터 그리지?
네.
에이비부터 그리고 나서 그다음 뭐, 그다음 뭐 한다? 각 A를 복사해서 여기다 하면 각 A 복사 돼, 안 돼?
돼요.
되죠? 각 A 복사하고 그 다음에 각 B도 복사해서 여기다 하면은 복사 되죠? 그럼 삼각형 돼, 안 돼?
네. 돼요.
되지? 일 번 되죠? 이 번 어때요? 이 번도 에이비를 먼저 하고 있지?
네.
에이비를 먼저 해서 어떻게 한대? 뭐부터 한대?
각.
각 B부터 한대, 맞지?
네.
그럼 각 B를 이제 복사를 하지?
네.
그럼 또 그 다음 뭐 한대? 각 A 한대, 맞지? 각 A 복사를 하지?
네.
그럼 삼각형 돼, 안 돼?
돼요.
되거든? 그럼 삼 번에 각 A를 먼저 한대. 그럼 먼저 해, 각 A를. 그럼 각 A를 먼저 했어.
네.
근데 에이비를 또 이제 길이를 복사를 한대. 길이 복사하면 길이 복사 돼, 안 돼?
돼요.
되잖아. 그러고 나서 B를 어떻게 한대?
네.
각 B를 또 한대. 그러면 삼각형 돼, 안 돼?
돼요.
되잖아. 사 번은 각 B를 먼저 복사한다지?
네.
각 B를 먼저 복사했어. 그러고 나서 또 뭐 한대? 에이비 길이 복사한다지? 그럼 에이비 길이 복사하면 또 복사가 돼, 안 돼?
네.
되지? 그 다음에 각 A 마지막 복사하죠. 그럼 복사하면 이렇게 되잖아, 맞지? 그럼 이것도 삼각형 돼, 안 돼? 되지?
네.
어, 근데 이제 오 번 남았죠?
네.
자, 봐봐. 오 번. 각 A를 복사를 했어, 맞지?
네.
근데 그 다음 뭐 한대? 각 B를 복사를 해. 근데 각 B가 이제 복사를 하려는데 B가 어디쯤인지 지금 알아, 몰라?
몰라요.
여기서 할 수도 있고 여기서 할 수도 있잖아.
네.
그러, 그러고 나서 내가 에이비를 할 수 있을까?
아니요.
그러니까 이건 좀 순서가 잘못됐지.
네.
그래서 오 번이 틀린 거야. 어. 해보면 알 수 있어요.